개 든든하던데.
솔직히 그냥 일반 아마추어에서는 세영 형님만 진짜 있어줘도 그냥 다 막으니까.
박형이 봐. 야, 일단 뭔가 템포 조절이 되셔. 너무 좋아, 편해. 되게 아- 안정적이야 그냥.
세영 형님, 세영 형님 뚫으려면은 그냥 주변 사람 계속 이용하면서 그냥 체력, 체력 빼게 하고 나중에 승부해야 돼.
이 대일 이렇게 막 돌리면서 스피드도 빠르죠?
달리기도 빠르고 그리고 피지컬이 좋아가지고 몸싸움도.
아까도 제일 등치 크신 분이랑 하는데 안 밀리던데.
오, 박형님 바로 뚫리죠? 오, 이거는 아이고,
어, 얼굴 맞은 거 아니야?
오씨. 음, 앞에 부딪혀가지고 살짝 끊었다 갑니다. 이야, 위험했다. 나이스 킥. 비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나이스 킥. 어, 나이스 헤딩. 오, 됐다. 아, 까비. 아, 이런. 까비, 까비. 하하, 까비. 어, 세영 good. 어우, 세영 까비. 어, 나이스 경렬. 아, 까비, 까비. 오우, 좋은데.
그 아이고, 먹힌다, 먹힌다. 어, 오, good. 어, 출발이다. 오, 이걸 안 뛰어? 아, 먼저 출발했어야지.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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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어, nice one. 아, 아쉽습니다. Nice 여유. 아, 까비. 어, 오, 오. 아, 까비. 수비가 안정적입니다. 오, 박형일 선수. 박형일 선수 쓰레기. 오, 동원 이겨내. Good. 오, nice. 오, nice. 김큰설 선수 뜁니다. 오, 아, 까비. 어, nice 박형일. 괜찮아요? 혼자 해봐. 혼자 할 수 있어. 오, nice 태용. 태용턴. Nice 병렬. 어, 이 뒤로 가면 안 돼. 우리, 어, 이건 옵사이드 아닌가요? 오, nice. 오, 또 다칠 뻔.
나이스 나이스.
어, nice. 아, 이거 너무 더 빨리 뛰었으면 좋았는데, 까비. 오, nice. 이건, 오, 좋았다.
약간 약간 어지럽대. 어, 내진탕 같아 지금. 토할 것 같고 그렇대. 병원 가서 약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응급실 고민 중.
오, 센스. 어, nice 정찬. Good. 아이고. 오, 박향일 못 막았어요. <laughs> 와, 이렇게 다 벗겨져 버린다고?
저렇게
네, 김세용 씨.
근데 저렇게
<laughs>
민기가 잘못했네.
박향일이었으면 막았어야지.
골키퍼가 잘못했네. 그거 안 써야지. 빙이 고, 빙이 고.
어, 튄다. 오, go choose.
뭐, 애매하다.
오, good. 오, 알, 오, 이겨냈어, 이겨냈어. 아, 까비. 까비.
와, 파워가 몇이야 지금?
오, 까비.
아이, 어. 크로스. 와, <laughs> 박스란 씨.
다리가 풀린다.
수현이 빡쳤잖아. 뭐라 자꾸 뭐라 해서.
에 원더골 하나 넣었잖아.
그거 빡쳐다는 거예요.
<laughs> 어쩌다 된 거야?
자꾸 슈팅 안 한다고 뭐라 하니까.
슈팅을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뭐라 하는 거죠.
그래서 했잖아. <laughs> 어, 그래서 후려버리더만.
멋있게 자...
두 명, 세 명 넣었는데 세 명.
아, 일부러 안 한 건가?
어, 일부러 안 한 거야.
아, 그런 거였어.
김 거야.
내가 할 수 있는데 다 니네, 니네들 주려고 안 하는 거다.
아, 아, 마, 맞춰주는 거다.
어, 그거였어.
<laughs> 미안하구만.
어, 뭐야.
오오.
아, 형님 까비.
크로스 좋았는데.
들어갔으면 마이크년.
민기 천천히 해라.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뭐야.
아, 민기님 리프팅 연습 좀 시켜요. 지금 저 트래핑이 뭐예요? 형님만 하지 말고 민기님이랑 같이 하라고.
내가 시킨다고 뭐 말을 듣나 뭐 저거.
형님 말 듣지.
내 말 듣지도 않는 거 저거. 그래서 우리 노바 하잖아.
어우, 김세영.
오, 선 출발.
김세영. 김세영. 나이스 킥.
투.
오, 잘 괜찮아.
다시.
오, 알.
오, 종찬이 필살기 나왔다.
어. <laughs> 아, 이거는 왜 no야?
No, no, no. No, no. 이 정도까지는, 이 정도까지는 심판 재량으로 no 할 수 있어.
왜 no야? 왜 no야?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는, 이 정도까지는
종찬이 볼이었는데 아닌가?
우리 초등학교 고등학교 때 했던 그거 아니야?
가능.
진로방해?
<laughs> 어, 근데 진로방이잖아.
<laughs> 맨날 너 진로방해.
근데 진로방이잖아.
저 정도, 아, 저 정도까지는 되지. 그러니까 종찬이 볼이 완전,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세영. 와, 빨라 빨라.
완전 그거잖아. 루즈 볼이었어.
루즈 볼이었어요? 종찬이 게 아니라?
어, 루즈 볼이었어.
가혹해 쟤.
오케이 오케이.
그 알먹인 사람이랑 부딪혔으면은 파울이 맞는데 그 뒷사람이잖아.
그 근데 제 알 먹혔고 얘는 이제 끝났는데.
그 뒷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알, 누구의 볼도 아니었어.
오, 뒷공간 좋아요 좋아요. 오, nice super save.
와, 와, 와.
오, 우이, 개쩐다 진짜.
와, 아프겠다 근데.
슈퍼 세이브. 그레이스를 살려낸 슈퍼 세이브.
그래서 하려는 두 명의 위인들은 지금 이제 부상으로 인해 가정에서 축구 금지 명령 받게 되셨어. 역시 키퍼는 가정이 없는 사람을 뽑아야 돼.
키퍼는 진짜 잘 다치는 포지션인 것 같아.
음, 너무 다쳐.
오, 나이스 박수환. 수비 가담 good.
반대.
과연 외로운 구동훈 선수.
동훈이 있었구나.
외로운 구동훈 선수. 외로운 구동훈 선수 달립니다.
과연 동훈이, 과연 동훈이, 과연 동훈이 뭘 보여줄까?
달립니다. 속도가 일정한 속도, <laughs> 속도가 일정한 구동훈 선수 달립니다.
이야!
아, 빗물을 이용한 패스였는데.
때린다, 나가서 때린다.
오! 오, 나이스. 해결 좋아. 아, 가봐! 한 명. 까비. 아니, 우리 다 위에 올라왔는데 왜 내려? 씨, 그냥 저 어차피.
동훈이 가시네.
맞네. 오!
오, 인정.
어. 저쪽.
어, 저 사람 에이스하고 다른 데서 봤었는데.
저 사람이요? 넘어진 사람?
어. 더블인가 그런 데서 본 것 같은데. 그렇게 인성이 좋아 보이 좋진 않았었는데.
근데 대체적으로 다 팀 매너가 좋아요.
응.
음.
예, 예전, 예전만큼 이렇게 막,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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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세다. <laughs>
괜찮아.
민기님 드리블이 너무 좋았다.
괜찮아. 이겨내, 이겨내.
상대가 뻗을 수밖에 없었어. 안돼, 민기 보지마 거기. <laughs> 굉장히 절로 차고 싶어합니다.
아니, 왜 반대를 안 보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저 <laughs> 보지 말라고. 지금 아니 빗물 때문에 저런 파워 크로 롱패스는 안 좋다니까.
반대를 왜 안 보는 거야, 도대체?
아, 저 입맛 다시는 거 보고서도
맛있긴 했었는데.
좀 스핀을 걸어주지.
그런 거 없어.
오, 나이스 박사. 오, 오, 또 넘어진다, 또 넘어진다.
어, 그래, 저거는 매너상 붙는 거지.
아, 그냥 이거는 아, 그냥 매너 해야 돼, 매너.
파울은 아니야.
오, 깜짝이야.
세 시에 빙크 친다 그래가지고 씨, 그냥 나왔는데 비가 벌써 오네.
그러니까. 오, 뭐야.
살았다, 살았다. 와, 살았다.
살렸어.
와, 살았다.
오, <laughs> 오, 슛!
슛까지?
슛 가자, 까비.
설마. 넣었으면 거의 가레스 베일인데?
그러니까.
요즘 트위터 별로 안 좋던데.
와, 진짜 크로스 뭔데?
다림 좋네.
안녕하십니까?
어, 나이스 태원. 바로 수완. 그렇지. 일 대일에. 그러니까, 아, 이게. 아, 깝습니다.
네, 하나밖에. 그리고 이거 못 넣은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수완.
그러니까 넣었나?
그 수환이 골킥 차더라, 코너킥에서. 아, good.
오.
접어야지. 오.
오, 오. 어, 향일 good, 향일 good.
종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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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찬.
반대 보나? 반대 보나? 반대 보는 사람 있나? 수완 보는 사람 있나?
민, 민기 아니면 없어.
수완 보는 사람 없어?
민기 아니면 없어.
아,
이제 본다, 이제 본다.
까비, 까비. 바로 킥이 되는 사람이 탁 나와주면 좋은데.
끼를 하시네. <laughs> 물어라, 물어라.
어, 향일 움직임 좋은데?
게임 보고 좋아.
다시. 안 돼. 다시.
좋아, 박향일. 오, 김정찬 뛰어요. 김정찬.
오.
오, 김정찬, 김정찬, 김정찬.
어, 이런 미드 음.
Good.
그렇지. 근데
오, 땡땡 거 같은데.
아, 나이스 향일. 너무 잘 봤다. 킥이 조금 썩었긴 한데.
빨.
어, 아, 쳤어요.
오.
까비. Good.
돌지.
<laughs>
오케이, good.
안 들어야지. 안 돼?
어, 저러다 뺏긴다. 뺏긴다. <laughs> 시작됐다. 김세영 타임. <laughs> 세영 형님 저렇게 하다가 많이 뺏기거든.
먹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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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겠다.
어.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야, 얼마 안 남았어. 한번 공격하고 딱 끝냈으면 좋겠는데?
굿.
아.
아이고.
까비, 아, 헤딩, 헤딩을 돌리지.
옵사이드.
아이고, 가운데 많다, 가운데 많다. 좁혀줘야 돼, 좁혀줘야 돼. 어, 위험해. 아부다이, 아부다이. 어, 오케이.
기본으로 솔직히 맞춰.
그래, 사이만 좁혀. 끝났어. 그래, 그래. 뻗지마, 뻗지마. 그, 뻗지마. 뒤로 보내. 그냥. 그, 끝. 그렇지. 어우. 어우.
아이고, 오히려 좋아.
아, 까비. 나이스.
오히려 좋아.
아, 김세영이 이렇게.
오, 들어갔다.
<laughs> 어,
야, 저
얀전무 아니야, 얀전무?
방금. 오씨, 오씨.
얀전무 챔스.